안녕? 이천이십 년대를 살고 있는 어린이 여러분. 나는 이천오십 년 올해 일 학년이 된 김미래라고 해. 나는 오늘 수업 시간에 이천이십오 년쯤 지구환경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게 아주 놀라워서 이렇게 과거 여러분들에게 편지를 쓰게 되었어. 이천이십오 년쯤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뚜렷하고 다양한 동물과 식물들이 살아가고 있었다면서? 그런데 말이야, 지금은 그렇지가 않아서 난 너무 속상해. 요즘은 봄이면 산불이 너무 많이 나서 무서워. 여름은 너무너무 더워서 밖에 나가기가 힘들어. 가을에는 아주 큰 태풍이 자주 와서 큰 피해가 있어. 겨울이면 미세먼지 때문에 밖에 나가서 놀 수가 없어. 과거에는 바다에 아주 다양한 생물들이 살아가고 있었다는데 정말이니? 그런데 지금은 산호가 거의 다 멸종해서 볼 수가 없어. 이천오십 년에는 전 세계에서 심각한 기후위기로 어려움을 겪는 나라들도 많아. 빙하가 녹아서 바닷물이 높아지면서 나라 전체가 물에 잠긴 곳도 있고 가뭄 때문에 물도 먹을 것도 없이 굶주리는 사람들이 아주 많아졌어. 지금 이런 문제들은 다 기후위기 때문이라고 해. 기후위기를 막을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지구 환경이 다 망가지기 전에 과거 여러분들이 노력을 해줄 순 없을까? 난 맑은 하늘 아래에서 신나게 뛰어놀고 싶어. 그러니 여러분들에게 꼭 부탁을 할게. 미래에 내가 깨끗한 환경에서 살 수 있도록 도와줘. 이천오십 년 무더운 여름날, 김미래 드림.
안녕? 이천이십 년대를 살아가고 있는 어린이 여러분. 나는 이천오십 년 올해 일 학년이 된 이초록이라고 해. 오늘 수업 시간에 과거의 환경에 대해서 배웠는데 너무 깜짝 놀랐어. 예전에는 봄이면 미세먼지 때문에 밖에서 놀지 못하는 날이 많았다며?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 자동차에서는 매연이 나오지 않아서 미세먼지가 거의 없거든. 그리고 쓰레기들이 너무 많아서 처리도 못하고 바다에도 플라스틱이 쌓여갔다며? 하지만 지금은 쓰레기가 거의 나오지 않아. 플라스틱이나 비닐용기가 없고 일회용기도 거의 사용하지 않거든.
과거에는 전기를 만들 때 기후위기의 원인이 되는 석유나 석탄 같은 연료를 태워서 만들었다고 들었어. 하지만 지금은 태양이나 바람같이 깨끗한 자연의 에너지로 전기를 만들고 있지. 그리고 도시에는 다양한 생물들이 살아가는 공원들이 많이 있어서 거기에서 우리들은 매일 뛰어놀 수 있어. 선생님은 놀라운 사실을 알려주셨는데 이렇게 우리 지구 환경이 과거에 비해서 좋아질 수 있게 된 건 과거의 사람들이 다 같이 노력을 했기 때문이라고 해. 기후위기가 와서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과 동식물들이 살기 어려울 뻔했대. 그런데 그 기후위기를 막기 위해서 전 세계인이 탄소 중립이라는 약속을 하고 함께 실천해서 이천오십 년 지금은 더 살기 좋은 지구 환경이 된 것이라고 해. 그래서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서 이렇게 편지를 쓰게 되었단다. 여러분, 좋은 지구 환경을 위해 노력해 주어서 정말 고마워. 이천오십 년 맑고 화창한 봄날, 이초록 드림.
여러분, 어떤 미래를 만들고 싶나요? 우리가 함께 노력하면 탄소 중립을 하고 더 좋은 미래를 만들 수 있어요.